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세르몽드의 셰프 이소라입니다. 오늘의 첫 간식은 최근 한국에서도 굉장히 핫한 얀쿠브레 셰프님의 메르베유입니다.
지금 겨울이어가지고 이제 막 과일 올라간 거는 아예 없다. 이거 완전 초코 그건가 보다. 음, 엄청 고소하겠다. 여기 머랭도 있어, 밑에. 음, 고소하다. 헤이즐넛 향이 좀 강하게 나고 머랭 자체는 엄청 조금 들어있어. 비율 자체가 머랭은 되게 조금이고 약간 씁쓸한 맛도 나고 짠맛도 나고 달달하고 무슨 페레로로쉐를 엄청 수제로 고급스럽게 만든 느낌? 전 버전도 괜찮은 것 같아. 위에 그냥 부드럽게 초콜릿 글라사주에서 코팅되어 있던 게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여기 시그니처인 게 오픈한 이후에 얘는 빠진 적이 없어. 항상 이 메뉴는 있었어. 그래서 가장 좀 오픈 이래로 항상 유지됐던 메뉴니까 상징적인 메뉴가 아닐까 싶어. 셰프가 그만큼 많이 애정한 레시피라는 뜻이겠지.
얀쿠브레의 메르베유 추천합니다. 얀쿠브레의 케이크를 소개하고 다음 맛집으로 갔는데 얀쿠브레 셰프님을 만났어요. 이런 우연이 있다니. 이전에도 여러 번 뵌 적이 있어 셰프님에게 다시 한번 데세르몽드를 소개시켰습니다. 텔아비브에서 처음 시작한 미즈농은 비엔나, 멜버른, 뉴욕, 그리고 파리까지 확장된 지중해 피타 전문점이에요. 각 도시의 맛으로 피타를 만들어내는 미즈농에서는 신선한 채식 위주의 피타를 맛보실 수 있답니다.
이 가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되게 맛있어.
제가 주문한 라따뚜이 피타는 가지의 양도 맛도 풍부해요.
음, 이건 진짜 먹을 때마다 맛있는 것 같아. 가지가 주된 재료여가지고. 당근도 있어. 당근. 맛있어. 빵도 보들보들해서 같이 먹기에 부담스럽지 않아. 근데 다만 먹기가 좀 불편하다는 거. 아, 그, 저기 실센 엄청 귀여운 거 있잖아.
오늘의 마지막 간식은 핫도그인데요. 두 곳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택시!
C'est bon comme ça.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 여기 양파 튀긴 거 올려져 있고 안에 소스는 머스타드랑 케찹 있고 피클 다진 거, 다진 피클 들어가 있고 거의 형체를 볼 수 없는 잘게 다진 피클이고 소세지도 되게 좋은 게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닭고기랑 vegetarian 중에 선택할 수 있어. 그래서 나는 돼지 소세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먹어볼게요. 여기도 마레지구 오면 한 번씩 포장해가는 데인데 늘 같은 맛을 내는 것 같아. 퀄리티에 기복이 없어. 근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인 것 같아. 파리 물가에 사 유로 오십 센트에 이, 이 핫도그를 먹을 수 없는 물가인데 음, 얘는 뭔가 빵도 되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구웠나 봐. 팬에다가. 이 소시지가 진짜 커. 클래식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아니고 클래식. 음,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얘가 더 소시지가 더 짜다? 왜냐면 charcuterie 먹을 때 잠봉이나 소시송은 쌀수록 저렴할수록 더 짜거든? 근데 얘는 더 비싼 건데 왜 더 짜지? 음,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맛의 차이가 있는데 품질이 뭐 이게 압도적으로 좋다 막 약간 이런 차이보다는 그때 내가 지난번에 먹었을 때 아보카도랑 그런 이제 가니쉬를 많이 추가해서 되게 맛있었는데 그렇게 먹으면 진짜 핫도그 하나에 이십 유로거든. 이거는 그럼 가성비가 좋지는 않네. 감자튀김. 음. 내 돈 주고 먹는 거면 나는 이제 사 유로 오십. 누가 사준다 그러면 <laughs> 너무 솔직했나? 가 거, 음, 얘도 어쨌든 가공식품이고 얘도 가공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퀄리티를 나눠봤자 가공들 중에서 그나마 뭐 돼지고기 성분이 더 있냐 없냐 그 정도의 차이여서 그냥 도찐개찐 직접 만든 수제 소세지 아닌 이상 둘 다 받는 거잖아. 그러면 물론 이제 약간의 그런 육질 차이는 있겠지만, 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똑같은 카테고리 안에서의 약간의 그런 고기 함량의 차이다. 음.
까레트는 분위기와 메뉴 구성이 화려하고 맛도 무난한 크레페 맛집으로 추천해요.
파리에서 팔라펠이 먹고 싶다면 무조건 이곳으로 가세요. 미즈농 마레는 구운 야채 lover라면 반드시 가야 하는 데세르몽드의 pick입니다. 유에스 핫도그는 외식 물가가 비싼 파리에서 맛도 가격도 합리적인 핫도그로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곳이에요. 파리 스타셰프로 한국까지 진출한 얀쿠브레의 메르베유 꼭 드셔보세요. 꺼마 리스본은 포르투갈 에그타르트를 가장 잘 표현한 파리 맛집이에요. 젤라또 맛집인데 특히 피스타치오 맛, 패션후르츠 맛 안 먹으면 후회할 맛입니다.